자, 미가서 2장입니다. 예. 2장과 3장은 제가 조금 더 빠르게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자, 2장의 내용, 2장과 3장의 내용은 이제 다 고발하는 장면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의 상이 무엇인지, 죄의 모습이 뭔지를 이제 고발하는 장면입니다. 자, 2장의 이제 첫 번째 부분은 1절에서 5절까지는 악인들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보여줘요. 그들은 악을 꾸미고 힘을 이용해서 가난한 자들의 밭과 집과 사람들을 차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악인들을 내가 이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악을 꾸미지만 하나님은 재앙을 계획하신다라는 내용이 이제 1절에서 5절까지 내용입니다. 한번 보시죠. 자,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고 악을 꾸미고, 예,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한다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침상이라는 건 뭡니까? 밤이죠, 밤. 밤에 그 침대에서조차도 죄를 꾀하고 악을 꾸민다는 거예요. 그들은 어떻게 하면 내가 죄를 지을까 그 궁리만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날이 밝으면, 예, 햇빛이 밝아 오르면 이런 뜻이에요. 햇빛이 뜨자마자, 해가 뜨자마자 그들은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 화가 있을 것이다. 여기서 힘이라고 하는 단어는 엘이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졌어요. 근데 보통 이 엘은 하나님을 나타낼 때도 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악인들은요, 자기 손에 있는 힘이 바로 하나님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들은 자신들이 꾀한 죄와 그 악을 어떻게 하느냐? 밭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사람들, 남자와 그의 집의 사람과 산업을 강탈하도다. 예. 여러분, 여기서 죄, 악, 탐하다, 강탈하다 다 비슷한 어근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예. 그들이 어떻게 하냐고요? 밭과 집과 사람들과 산업을 다 빼앗아 버린다는 것이죠. 자, 느헤미야 5장을 보면요. 가난한 사람들, 포로에서 귀환한 사람들이 느헤미야에게 하소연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내용이 뭐냐면요. 가난한 사람들이 부자들한테 빚을 졌어요. 그리고 빚을 지면서 뭔가 저당을 잡히잖아요.
밭과 포도원과 집과 자녀들을 저당 잡히는데 그들이 돈을 못 갚으면 어떻게 됩니까? 부자들이 이 저당 잡힌 거를 자기들 소유로 삼아버려요. 그래서 땅도 빼앗아 버리고 집도 빼앗고 사람들은 노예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예, 여러분, 그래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내용들은 악인들이 악을 통해서 이렇게 강탈한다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그들은 합법적인 방법을 통해서 자신들의 악을 실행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에도 우리가 참 빚을 많이 만드는 사회죠. 예, 빚을 권하는 사회다, 빚을 만드는 사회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참 이렇게 어떤 그 경제적인 구조 속에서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은 이 빚의 문제 때문에 더 이렇게 궁핍하고 어떤 사회의 나락으로 이제 가게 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밭과 집과 이제 이 땅은 특히 이제 땅의 문제인데요. 땅을 빼앗는 것이 왜 악한 것이냐라면 하나님께서 레위기 25장에서 말씀하신 말씀인데요. 그들은 어떤 이렇게 빚을 지고 그래서 저당을 잡히더라도 희년이 되면은 모두 다 돌려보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이 모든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들의 땅은 그들의 기업이라는 거. 그러니까 그들의 어떤 대대손손 물려주어서 거기에서 나오는 소출을 그들이 계속 먹어야 되는데, 여러분, 땅을 빼앗기면 어떻게 됩니까? 예, 그들의 생존이 어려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합, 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가장 악한 왕이라고 평가받는 이 아합이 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냐면요. 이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의 포도원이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니까 여러 술수와 계략을 꾸며서 그 포도원을 빼앗아 버렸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땅의 문제, 땅을 빼앗고 땅을 취하는 문제는 구약에 또 성경에 있어서 굉장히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죄입니다. 그냥 어떤 사람에게 잘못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그 가문 자체를 완전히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가문을 없애버릴 수 있는 그런 죄이기 때문에 너무 악한 죄예요. 근데 지금 이런 악인들이 이렇게 계속 땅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한다. 내가 재앙을 계획해서 어떻게 되냐? 너희의 목이, 예, 목, 포로로 끌려갈 때 이제 목이 잡혀서 이제 목에 이제 착고가 채워져서 끌려가는 것이죠.
너희가 벗어나지 못할 것이고 다시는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거고 너네한테 재앙이 임할 거다. 그리고 그때에는 너희를 조롱하는 시나 슬픈 노래를 부를 것이다. 그래서 어떤 노래냐? 그 노래의 내용이 뭐냐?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리고 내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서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예. 그리고 너네가 가난한 사람들의 밭을 차지했지? 그거를 너네를 침략하는 패역자한테 내가 넘겨줄 거야. 예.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에 줄을 댈 자가 없다. 여러분, 줄이라는 거는 땅을 측량할 때 사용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분깃이라는 건 땅이죠. 땅에 줄을 댈 자가 없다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첫 번째 의미는요, 사람들이 다 끌려갔기 때문에 측량할 사람이 없다는 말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두 번째는 그들이 땅을 다 빼앗겼기 때문에 더 이상 줄을 댈 땅이 없다는 것이죠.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니네가 땅을 빼앗지, 사람들을 강탈하지, 근데 내가 너네들한테 똑같이 해줄 거야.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똑같이 해줄 거야. 근데 여러분 재밌는 거는요, 침상이라고 하는 단어하고 이 족속이라고 하는 단어가 비슷한 발음이에요. 비슷한 발음. 그리고 이 악이라고 하는 단어하고 재앙이라고 하는 단어는 비슷한 어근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죄를 꾀한다, 그 다음에 계획한다라는 것도 비슷한 어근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이것도 하나의 워드플레이예요. 야, 너네 악한 사람들, 너네 침상에서 죄를 꾀하고 악을 꾸미지? 나 똑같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할 거야. 계획할 거야. 뭐라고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하나님이 똑같이 갚아주실 거라는 거예요. 악한 사람들에 대해서. 자, 이게 이제 지금 힘이 있는 사람들, 부자들, 뭐 권세가 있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6절에서 11절까지는 내용은 뭐냐면요. 예, 예언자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이 6절에서 11절까지는요. 이 두 번째 단락은요. 예언하지 말라, 예언하지 말라 하고 이 예언하리라. 지금 제가 영상에는 잘 안 보이는데요. 예언하라. 예. 똑같은 단어로 이 단락이 하나가 이제 묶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그들은 누굽니까? 이따 쭉 보시면 알겠지만 이 그들은요, 거짓 선지자예요. 거짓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참된 선지자들한테 뭐라고 하냐면요. 너네 예언하지 마라. 너네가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않는다. 예, 욕하는 말이라는 게 무슨 뜻일까? 학자마다 의견은 분분하지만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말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님이 백성들이 싫어하는 말, 그러니까 욕하는 말은 싫어하는 말이잖아요. 듣기 싫은 말이잖아요. 그런 듣기 싫은 말을 그치지 않는다. 응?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그렇게 성급하다 하시겠느냐. 야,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니거든. 하나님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겠느냐? 하나님 그런 분 아니야. 예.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은 참된 미가와 같은 선지자에게 야, 너네 왜 백성들한테 그렇게 듣기 싫은 말, 또 하나님이 그런 분이 아닌데 하나님 복 주시고 축복하시는 분인데 왜 심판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모욕하는 말을 하느냐 이러면서 예언하지 말아라 이렇게 이제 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거짓 선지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예, 하나님이 내 백성을 원수라고 칭합니다. 어떻게, 왜 원수가 되죠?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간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그다음에 부녀들의 그들은 집에서 쫓아내고 어린 자녀들을 나의 영광을 빼앗는다. 예. 여러분 아까 유다의 성읍들의 임할 심판을 보셨죠? 그 전쟁을 통해서 겨우 얼마의 사람들이 남았어요. 그리고 그들이 이제 피해서 왔어요. 피해서 왔는데 여러분 지금 우크라이나에서도 전쟁이 일어나서 막 사람들이 피난을 가고 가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 어떻게 됩니까? 잘 보살펴줘야죠. 그들을 잘 맞아줘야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백성들은 그렇게 온 자신의 동족을 그 전쟁을 피해서 온 사람들한테서 의복을 겉옷을 빼앗고 그들의 부녀를 집에서 쫓아내고 어린 자녀에게서도 나의 영광을 빼앗는도다. 그게 그렇게 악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 겉옷을 벗기며 영광을 빼앗는다. 이것도 사실 비슷한 단어에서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가난한 자, 정말 이렇게 참 비참한 상황에 있는 자들의 겉옷을 뺏기는 거는, 겉옷을 벗기는 거는 너네가 나의 영광을 뺏는 것과 마찬가지야. 그렇기 때문에 내 백성이 원수가 돼버렸구나. 예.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도망온 사람들한테 말하는 거예요. 야, 얘들아, 여긴 너네가 쉴 곳이 아니야. 빨리 떠나. 왜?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 이곳이 더러워졌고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빨리 떠나라, 빨리 떠나라. 예. 그런데도 그 거짓 선지자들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많이 허망하게 행하고 거짓말로 이르기를. 예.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해서 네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될 것이다. 여러분, 포도주와 독주는요, 기쁨과 즐거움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여전히 기쁨과 즐거움에 대해서만 예언하라는 거예요. 예언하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진실이 아닌 말을 하는 게 얼마나 헛된 말입니까? 얼마나 허망한 말입니까? 그러니까 그런 말들이 다 허망해진다. 이 허망하다라고 하는 이 말을 쓸 때 루아흐, 즉 성령 혹은 바람, 뭐 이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들의 말이 바람과 같은 것이다. 허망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2장 후반부, 정말 이게 마지막 이제 두 절인데요. 소망의 이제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11절과 12절을 보면 이제 소망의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이 세 번째 부분은 이스라엘의 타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소망을 전한다. 하나님은 심판을 회복하실 것이다. 또 그 직접 남은 자를 모아서 인도하실 것이다. 자, 그래서 11절을 보면요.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을 것이다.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참 죄송합니다. 남은 자를 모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을 여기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고 초장의 양떼같이 할 것이다. 그래서 그들이 떠들 것이다. 자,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사람들을 모은다는 것은요, 그들이 흩어졌다는 것이죠. 심판이 임했다는 것이죠. 그들이 멸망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심판에만 두시지 않고 거기에서 남은 자들을 모을 거라는 거예요. 남은 자들을 모아서 예, 보스라의 양떼같이 할 것이다. 예, 여러분 보스라라는 것은 에돔 지방의 한 지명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 보스라라는 것은 단단히 둘러싸서 접근할 수 없게 한다는 그런 뜻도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스라의 양떼같이 한다는 것은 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이고, 초장의 양떼같이 한다는 것은 예, 초장처럼 풍성함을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크게 떠들 것이다. 그들에게 즐거움과 기쁨이 다시 임할 것이다. 예, 그리고 그들이 이제 그렇게 모여진 사람들이 길을 떠납니다. 그런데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 그리로 나갈 것이다.
예, 어떤 사람이 길을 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앞장서면서 여러 장애물과 또 여러 어려움들을 헤쳐나가고 먼저 그 길을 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백성들, 남은 자들은 그 사람을 쫓아서 성문을 열고 그 길을 새로운 길로 향해 새로운 길로 나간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길을 여는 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그들의 왕이시고 그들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실 것이다. 예, 왕이시며 우리의 길을 여는 자이신 여호와가 너희를 다 흩었지만 거기에서 남은 자들을 다시 다 모아서 보스라의 양떼처럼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이고 초장의 양떼처럼 풍성하게 먹여주셔서 너희에게 기쁨을 다시 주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너희를 다시 인도해 가실 것이다 라는 것을 11절과 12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심판의 메시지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책망하기 위해서 그냥 그들을 멸망시키기 위해서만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심판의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그 심판의 목적은 바로 회복하는 것. 이것을 위해서 너희가 심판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이제 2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